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오늘도 멋지게 반상을 한번 지휘할 준비가 되셨나요? 자, 지금 보면은 이 흑돌 대마가 아주 위험한 그런 상황인데요. 도저히 살 것 같지 않은 그런 상황에서 아주 멋진 묘수로 이 흑대마를 멋들어지게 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반상여행 시작해 보시죠. 자, 첫 번째로 시작할 수 있는 수가 뭐가 있을까요? 이제 뭐 가장 간단한 수는 당연히 이렇게 바깥쪽에서 단수를 쳐가는 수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백이 연결을 해준다면 흑이 기가 막히게 여기를 붙여가는 수가 있죠. 백이 여기를 들어오는 거는 이제 자충이라서 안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다르게 두기에는 뭐 너무 뻔하게 안 되겠죠. 이 전체가 다 잡혀버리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흑이 단수 쳤을 때 지금 이 모양은 백의 응수가 더 어려워요. 사실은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그렇다고 여기를 막기에는 이제 먹었을 때 오히려 백대마가 더 위험하잖아요. 여기를 연결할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오히려 백이 이렇게 패로 걸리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지금 백한테 가장 좋은 수는 이 자리를 이렇게 가만히 뻗어가는 수가 묘수가 됩니다. 자, 쉽지 않은 그런 문제인데, 왜냐하면 어, 내가 두는 수보다 상대가 두는 수를 찾는 게 어려운 문제가 더, 아주 더 어려운 문제거든요. 자, 이거 세 점 먹을 수밖에 없는데 백이 들어가게 되면은 아무것도 되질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단수 치는 수는 여길 가만히 뻗는 수로 인해서 되질 않습니다. 어, 여기서 혹시 좀 의문점을 가지실 수 있는 게 혹시라도 백이 여기를 둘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이때 흑이 기가 막히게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여기가 이제 급소 자리라서 백이 먹을 수밖에 없죠. 그때 이걸 먹게 되면 백이 연결하면은 이렇게 네, 삶을 추구하면 되겠고요. 백이 여길 들어오면은 패를 만들어서 뭐 그래도 백이 패감을 쓰고 나서 먹으면은 잡을 수는 있겠지만 그냥 잡, 잡는 거보단 못하겠죠. 왜냐면 흑이 다른데 두 번을 연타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 백이 당연히 이쪽을 느는 게 더 좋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수는 뭐가 있을까요? 어, 좀 혼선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여기를 먹여치는 수를 생각해 볼 수도 있겠는데요. 이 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여드린 대로 당연히 여기를 늘어도 되겠고요. 또 먹는 것도 성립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를 치중 갈 때 이어줄 사람은 없겠죠. 이어주면은 이렇게 삼궁으로 잡을 수가 있겠지만 수상전이 빠르죠, 지금은. 하지만 백이 당연히 여기를 먹어가게 되겠죠. 자, 이러면은 뭐 먹여치고 해봤자 어차피 두 집이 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좀 더 어려운 걸로 넘어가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어딜 두더라도 백이 이쪽을 둔다는 게 팁이에요. 어느 정도 이제 답이 보이시죠?
하지만 정답을 제가 보여드리기 전에 여기를 들어가는 것도 좀 있어 보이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좀 변화를 공부를 해볼게요. 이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무심코 여기를 잇는 게 좋아 보일 수 있는데요. 이때도 계속해서 급소 자리는 반복이 됩니다. 자, 만약에 이걸 해놓고 나서 지금 도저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흑이 단수를 치게 되면 역시나 이 자리로 이렇게 막아가서 어, 먹더라도 여기를 치중오면 안 됩니다. 자, 그 얘기인 즉슨 흑이 여기서는 이쪽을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막을 순 없죠. 환격이니까. 자, 그래서 백이 이걸 이을 수도 없어요. 흑이 들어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살짝 잠겼네요. 자, 그래서 백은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데요. 이때가 얼핏 보면은 흑이 안 될 것 같지만 여기를 이을 수가 없죠. 자충이니까. 그래서 백이 이걸 먹어야 하는데 그때 이걸 세 점을 따내게 되면 여기 치중하는 거는 백이 다 잡혀버리죠. 그래서 백이 이거를 반드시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흑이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하려는 포인트는 뭘까요? 캐칭을 하셨나요? 백의 입장에서는 이쪽을 역시나 막아가는 수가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흑이 이쪽을 이제 먹여쳤을 때, 자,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아직도 절대 쉽지 않아요. 이걸 아싸리 하고 먹어버리면은 흑이 단수를 쳐서 백이 여기에 연결을 못하죠. 이렇게 둬야 되는데 먹을 때 단수가 되기 때문에 흑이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명심하셔야 될 게 흑이 이렇게 먹이를 집어넣었을 때 아무 대꾸도 하지 않고 이쪽을 응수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그때 들어가서 네, 삶을 어, 방해해 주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정답이 보이시죠? 어디를 두더라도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이 격언을 떠올려서 여기를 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도 쉽지 않아요. <laughs> 백이 있는 거는 이제 넘어가서 자충이니까 백이 죽었는데 이쪽을 두는 거는 이제 여기를 늘면은 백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이 딱 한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를 두는 수가 있는데 이때도 함정에 빠지시면 안 됩니다. 이걸 치고 백이 이을 사람 없겠죠. 먹고 여기를 두면은 패가 나는데 흑의 입장에서는 패로 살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백이 이걸 먹여치고 나서 다시 패감을 쓰고 어, 이걸 먹는 순간 흑이 어쨌든 잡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패를 살, 패로 살리는 거는 실패가 돼요. 이때 여기서 이거를 한 번 더 늘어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자충이라서 백이 안 돼요. 백이 이을 수가 없어요. 백은 이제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두 점을 잡을 수밖에 없는데요. 뭐 여길 두나 이걸 먹으나 똑같습니다. 그때 단수를 치고 여기를 먹어야 되죠. 기가 막히게 이걸 먹는 순간 백이 이거를 살려야만 하는 상황이 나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모양하고 똑같죠? 그래서 흑이 알토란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자, 이 많은 곳 중에 아주 좁아 보이죠, 사실은. 이 좁은 곳 중에서 저희가 여러 군데를 다 시도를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보면 흑이 어딜 두더라도 백이 이 자리를 쌍점 서는 자리가, 그 자리가 급소가 됩니다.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 많이 들어보셨죠? 자, 실전에는 항상 반복되는 격언 중에 하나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예요. 그래서 여기를 붙여주시고요. 백이 여기를 둘 때 한 번 더 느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백이 먹을 때 단수치고 먹으면 뒤로 따내서 이렇게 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어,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를 잘 해보셨는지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